자, 여러분이 보시는 앞에는 뱀이 절반 죽어 있습니다. 지금 꿈틀거리는 거 보이시나요? 뱀의 머리를 짓밟아서 계속 꿈틀거립니다. 와, 뱀의 길이는 거의 한 13, 4m 정도 되고 있는데요. 되게 꿈틀꿈틀거려요. 절대 꿈틀꿈틀거리죠. 뱀의 머리를 짓밟아서 죽이려고 하는데 생명력이 정말 질겨요. 다시 한번 짓밟아 보겠습니다. 몸을 베베베 꼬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짓밟아 보지만, 와, 거의 새끼 종류인데 길이가 꽤 깁니다. 피스.